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멋사입니다. 유하! 여기는 멋사 투게더고요. 이제 여기서 제가 인생 업적 자랑대회를 일주일 동안 열었습니다. 어제까지 받았고 인생 업적을 자랑해주세요. 인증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멋사 투게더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쭉쭉 봐볼까? 이거 인생 업적 일 등한 사람한테 치킨 주려고 그러거든요. 치킨 들어갈 사람들은 제가 따로 메모를 해놓을게요. 여러분들이 이 정도면 치킨이지 해주세요. 인생 업적 멋사 인스타 뒷모습 출연함. 그리고 팬미팅에서 멋사 사진 공유하자고 번호 따임. 야 이거 누구야? 야 이거 번호 달라고 한 녀석 누구야? 혹시 방송 보고 있나? 그 녀석 누구야? 그 녀석 나와. 이 정도면 인생 업적인가요? 이거 팔 나오는 거 인생 업적인가요? 아 인생 업적이야? 아 일단 후보. 인생 업적. 라면 최대 다섯 봉, 시즌 몸무게 팔십에서 구십, 아버지가 돼지 새끼라 선언 충격, 이후 운동 시작. 너야? 야 맛있게 먹었네. 오 오 군대 가서 벌크업하고 특급 전사 전역. 오 다이어트. 크, 역시 운동을 해야 돼 남자는. 초딩 때 방송탐. 너가 누군데? 어디 있는데? <laughs> 텐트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데? 어딘데? 안 알려줘 누군지. 전국 영 점 삼 퍼센트. 아 근데 이건 티어랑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이거 그님티 시전 해볼게요. 하루 전에 카이사, 솔랭, 삼칠일. <laughs> 유죄! 이 새끼 유죄! 넌 카이사 하지 마! 왜 카이사 하는 거야? 계속 뒤지는데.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우리들의 블루스 스텝. 아, 근데 배우분들 다 사진 찍어주신 거야? <laughs> 와 야무지다 이거. 야 씨. 언제예요 우리들의 블루스면? 아 지금 하고 있어요? 하고 있네. 어 지금 방영 중이네요. 오씨, 이 정도면 치킨 줘야 되냐? 이건 고생했잖아. 후보에 올려주자. 아니 왜 여기서 왜 여기서 너야 이거? 이거 왜 가지고 있어? 씨발 뭐야, 두 장이나 있어 왜? 코리안조비 정찬성. 와 이거 부럽다. 이거면은 근데 업적인가요? 넘어가자고? 음 넘어가. 인생 업적 하하 결혼식. 십 년 전 하하 결혼식 갔다 옴. 식장에서 런닝맨 멤버들이랑 가수 등 연예인 많이 봤지만 사진은 못 찍었음. <laughs> 어? 어케 간 거야? 어케 간 거지?
헌혈. 나이의 한계로 은장이지만 고등학교 때부터 꾸준히 했더니 은장. 은장은 몇 개야? 얼마나 해야지 은장이에요? 네이버에 쳐보라고? 알겠어요. 헌혈 은장 삼십 번. 어... 삼십 번 하면 수건을 주네요. 아니 삼십 번 한 건 대단한데 이거 수건 세 개는 좀 너무했다. 아니, 크리스탈 명패 같은 거라도 주던가. <laughs> 아니 좀 많이 깨는데? 아니 아니 주지를 말지. 아니 그냥 볼펜이나 공책 같은 걸 주지. <laughs> 어, 좀 심하네. 이건 수건은 좀 심하네. 야, 오케이. 멋사 멋청자 평균 서울대. 서울대 공과대학. 멋사 외봄 재밌잖아. 어? <laughs> 아, 이거 학벌로 가면 안 된다니까. 어, 인증도 확실. 흔한 칼잡이 멋청자. 뭐야? 정연. 오, 뭐야? 현 건도 삼 단. 조로야? 트로피들은 도장 안에서 딴 거.
지금은 개버러지임.
메달은 호주 대회에서 땄대. 이 단일 때 찍은 진검 대나무 배기 사진. 도검 소지 허가증도 있어? 개쎄 보이네. 해동검도. <laughs> 해동검도? 와, 씨, 야무진데? 인생 업적. 와, 백팔십삼. 스카니아 서버 호영 랭킹 일 위? 일 제외 몇 퍼입니까? 영 점 육 퍼? 와, 난, 난 이게 서울대보다 더 쳐주고 싶은데? 매생 업적. 호영 이백팔십삼. 서울대보다 빡셈. 얼마냐고? 얼마가 문제가 아니지. 와. 이천십이 년부터 중국에서 살았습니다. 부모님은 아직 중국에 계시고요. 대학교 끝나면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처음에는 주변 사람들이 군대 뺄 수 있으면 빼는 게 맞다라고 말씀하셔서 가지 않으려 했지만 다녀왔습니다. 군대 가서 딱히 얻은 건 없다고 느끼지만 가길 잘했다고 생각됩니다. 자원 병역 이행 명예증서. 와, 한국인이야? 귀하는 영주권 등 취득 사유로 병역 의무 감면 또는 연기되었음에도 스스로 병역 현역으로 자원 입대해서. 야, 야무진데? 야, 이중국적이야? 이중국적이 돼? 중국인인데 군대를 갈 수가 있어? 와, 근데 멋있다. 혹시 지금 방송 보고 계신가요? 무인 택배님 있나요? 아, 티원 응원하나 알엔지 응원하나 물어볼라 했는데 티원이겠지? 자원입대할 정도면? 그치, 자원입대할 정도인데. 이 정도면 머평, 머청자 평균 이상? 존스홉킨스 대학 합격. 외국 사시는 분이네. 왜 멋사 보냐고? 아니, 학벌이 좋은 사람은 제 방송 보면 안 되나요? 제주 국제학교 다닌다고요? 야, 존스홉킨스 합격한 사람 부검 한번 해보자. 어떤 채팅을 치고 다닐까? 삼십육 개. 별로 없네. 롤체 좋다. 롤체 시참하자. 롤체 하자. 롤체 무새였네? 형, 그거 가위 중간에 있는 동그란 구멍으로 부수는 거야.
저런 사람이 멋사방송 유사과학 얘기 들으면 무슨 생각하면서 방송 볼까?
맥북이네요 멋사씨.
정상이네?
존스홉킨스. 비방용일지도 모르는 인생 업적 자랑. 로봇 공학자 데니스 홍 교수님의 친필 사인이래. 시골 의사 박경철 자기혁명 저자의 박경철 작가님 시사회 사인이래. 김제동 배우. 대망의 누굽니까? 헉. 헉. 십일 년도네? 십일 년도면은 그 아직 발을 안 들이실 때 아니에요? 야, 사인이 아니라 사진을 한번 찍었어야지. 아 진짜. 페이커 사인 카드. 와, 이거 부럽다. 야무지네 이거. 우리은행 거 아니냐? 피씨방에서 이걸로 딱 결제하면은 다 쳐다보겠다. 이거는 받을만해. 페이커 카드. 인생 업적. 택견, 검도 전국 시대회 메달 트로피는 관장님이 가져감. 너 택견 선수야? 손 인증해야 돼. 택견은 이 손등을 단련하거든요. 손등 인증 가능한가? 택견 하는 사람들은 이 손등에 굳은 살이 있더만. 손등 인증해야지. 제로벨. 제로벨님 있어요 지금? 복싱 선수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저? 왜 택견이 더 세지 않아요? 택견 약해요? 택견 세지 않아? 택견 대회 채팅 평균 봐야겠다. 뒤졌다 너. 음지멋사, 키스, 헉, 음지멋사, 음지멋사, 오우야, 닭후. 너무 하남자다. 혁명, 혁명. <clears throat> 이렇게 택견 선수 잘 봤고요. 자, 투표 갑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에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호영 개 많다고? 야, 이건 호영이 받겠는데? 아니 아니야, 다 한 표씩 받았어. 영표 없어, 영표 없어 이제. 야, 자원입대 이분은 내가 따로 챙겨줄게. 이분은 따로 챙겨줘야겠다. 촬영 스텝 은근 많네. 야, 근데 이거 호영 이백팔십삼 너무 그거다. 여러분들 이백팔십삼이 어느 정도인지 알려드릴게요. 밥만 먹고 오 년 동안 학교 자퇴한 다음에 메이플만 해도 못 찍어. 그 정도. 돈도 써야 돼 근데. 맞아 맞아 맞아. 됐다. 이 정도면 마감하자. 자, 일 등 호영! 멋사 인생 업적 자랑대회 호영 이백팔십삼 우승! 자원입대 은근 많았네. 공부 빌런. 난 이 하하 결혼식도 많이 뽑힐 줄 알았는데. 좋았다. 어.